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진에어와 GC 부산의 경기예요. 진에어가 blue, GC 부산이 red로 경기 펼치겠습니다. 리안 선수가 돌아왔죠.
이런 거를 만약에 네, 이게 연결이 되면 또 다른 얘기가
자,
네,
돼요.
이거는 죽을 것 같은데요.
자 루트,
예.
아 잡아냈어요.
저는 이게 진에어 bottom이
자,
오우!
안 당해줄 줄 알았거든요.
자 나와서
이거를 네,
와, 2kill 나왔어요.
와,
와,
이게 절대미각 중첩을 진짜 잘 묻혔어요.
만약에 예, 또 연결되면 그때부터 치명적이라서 대처 잘해야겠죠.
네.
이런 거?
네, 오, 그래서 와서
예, 이런 거.
이거는 네.
좀 끌어내고,
와,
이건 욕심냈어요.
네,
카직스가. 라인전 계속 지속이 될 텐데 바다 드래곤 가져가고 있고. 뭔가 확 만회가 된 느낌이 있죠?
네,
카직스 또 잡히면 난리 나고요.
어시급이거든요.
카릭 쪽으로
또 잡히면 난리 나요.
자,
바로
그레이스와
얼어붙어라!
연계되면 물론
예, 이거 약간
말라,
어스름 늑대가
방해하긴 해도 그래도 우와!
네, 한 방,
어스름 늑대가 진짜 충신처럼 대신 맞아주나 싶었는데
네,
네.
top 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런 거
올라가 탐캐치 물고,
이게 이미 물리고 시작한 그림이긴 한데 그래도 싸움 커져요.
네, 캘린 루트 왔어요.
오른이 만약 이니시각을 어떻게 근데 오른도 이거 위치가
어?
네, 소아르
예, 오른도
오른. 어?
왔다가 좀 나오되나요?
위치가 예.
근데 루트가 위치가
일단 이게 오른이 오래 버티고
네,
안 좋았어요.
예, 아트록스가 좀 세요.
루트가 예.
네, 린다랑
린다랑이 좀 매섭습니다. 그래도 린다랑도 허우적 허우적 되며
그런데 이것도
오,
린다랑 약간 허우적
예.
자 하나라도 끊고 갈 건지.
예, 이러면
이거는 싸움이 좀 네.
아 물려요. 더블 kill.
매우 이상했는데요.
예,
네,
그걸 아마 이제 우리에게
예. 일부러 뒤로 갔죠?
차서 예.
오 들어가서 빠진
그래서 차고
정화는
무한슬로우.
상황에서 여기서 끊어내네요.
있는데 결국엔 와 말랑.
그래도 풀어냅니다.
그리고 이즈리얼은 가능하다면 poking 툭툭 해주는 게 당연히
또 받아.
네.
좋고요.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상대에게 삼중첩을 주는 건 기분 나쁘니까 자!
네, 들어가서
예, 일단 네,
이지가 먹었어요. 그리고
네,
이렇게 되면 일단 왼쪽 카직스가 달라붙었는데 못
갔다 나왔거든요. 말랑 말랑 나 하나
네, 그런데
잡았고
끊고, 네, 캐틀린, 네, 한 방
앞에서 녹아요. 뇌진탕 뇌진탕 뇌진탕!
쫓아가며
미니또!
잡아야죠. 어우, 어우, 와, 네, 리안 들어오죠.
와! Double kill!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위에 리산드라 있습니다.
하나하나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그레이스 뒤에 램.
자, 뒤텔!
거, 이 위치, 리산드라 위치가 좀 많이
네, 뒤에서 텔포
리산드라가
위험하죠. 리산드라 위치가 많이 위험하죠.
소아르 그레이스 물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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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요.
물론 이 다음 오른도
자, 말랑!
다음에 말랑도
예,
제약됐어요!
지워졌어요.
제약됐고
자,
이거는 좀 큰데요.
자,
지금 그래도 뒤에
근데
그래도 오, 예.
위에
램은 핑퐁 한번 하고
램, 오, 살았어요.
오, 살려요.
그리고 또 핑퐁 살리고 예.
야, 탕패치 괜찮았어요. 다시
자, 위에 램
다음
재진입. 우와, 린다랑
잡아내고 있고 린다랑.
그래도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이즈리얼이 건재해요.
네.
이쪽도 케이틀린
자, 루트 루트
자, 그런데
건재하고요.
루트.
예. 쫓아가면서
여기서
쏘아라 물어요.
케이틀린 쪽, 케이틀린 쪽.
약간 딸려
예.
잡나요?
와, 무즈리얼!
들어갔어. 이거 이거는
우와, 무즈리얼.
무즈리얼이 날뛰고 있습니다.
네, 따라 추적 추적 추적.
무즈리얼!
진에어가 진짜 전투에 대한 판단이 좀 많이 안 좋았는데요.
예. 자, 물론 이 다음 여기서 슬로우 걸면서 바로 끊으면 와, 차고
램 쪽으로 말랑선 들어가죠. 위에서 한번 차주고.
와,
상대가 아래쪽에서 노림수
예.
네,
보이니까 위에서 이득을 보긴 봤네요.
네.
밍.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저희도 뭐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요.
자,
오, 앞으로 들어가면서
다음,
왔어요, 쏘아라.
예.
자, 뇌진탕,
이거는 오른도
위에서 삼키기.
그리고 살려줬고 리산드라
위로 뛰옵니까
살리기가 쉽진 않은데 예.
발목 썼고요.
그레이스.
소아르.
자, 묶어줍니까 쏘아라. 한 방.
오른이 뿌
자, 붕
오!
막았고요.
막혔어요.
예. 그리고 오, 예.
그리고 캐틀린.
쏘아라 뒤쪽 물러서고.
일단 이즈리얼이 살아있다는 게 또 다행이죠.
네.
자, 만약에 이걸 깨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예, 레드 달고 있어요.
원딜들 툭툭 케이틀린 레드 케이틀린 예
네.
레드 달고 있어요. 레드 달고 있어요.
툭툭 치는 거는 위협적이죠.
루트 리안까지
그래서
뇌진탕도, 예, 오!
왔습니다.
근데 더 들어가는가?
아파 아파.
아!
아!
무즈리얼! 예, 무즈리얼!
네.
무즈리얼!
루트 터졌어요.
예. 그리고
자, 위로 들어 쏘아레 샤케
자, 그리고
소아르 여기서
그레이스 왔습니다.
자, 여기서
소아르가 다시 나오고 리산드라 핑퐁 풀리면 리산드라 풀리면 예.
네. 서로 찬반 뒤로 좀 물러서고 다시 한번.
오, 예,
오!
아트록스도 이거 무즈리얼이
아파요 아파요
네, 오,
죽을 때까지 데미지 넣고 있어요. 아니 무가 진짜.
아파요.
무즈리얼 바로 넘어가겠는데요.
네. 챙깁니다. GC 부산 바론까지 가져갔어요.
와, GC 부산
포탑 쪽으로 밀고 있습니다.
진짜 살벌하게 때리네요.
네.
자, 이쿠, 네,
그리고 당구 킥이 되긴 되는데 추가 데미지가
네.
자, 아,
살리세요.
무쪽이 무가
그레이스
체력 많이 빠졌어요.
결국 예.
린다랑이 지니까 잡을 수 있나요?
오.
네.
말랑말
아.
아, GC 부산의 전투력
브라움 죽었고요.
네.
핑퐁이 지금 예.
싸움 보세요.
와, 그래도, 예, 그래도
하나 좀 잡아주나요?
무가 또 계속 예.
자, 여기서 네, 한 번 더.
아니 저 마지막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있죠.
네.
무즈리얼 정철준,
쏘아르까지 끊어냈는데요. 가카수 살았고요. 하나 더.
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리산드라 출격! 이거 이니시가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요.
네. 여기서 가자.
과연 물을 못 물면 이렇게 되면 아 이걸 못 물면은 일단 예.
네. 물러 들어오는데 많이 맞아요. 많이 맞아요.
허우적거리는데요?
네. 쏘아르 살려주고.
그리고 핑퐁을 또 해요. 저 오른쪽으로. 예.
예, 크레이스 좀 빠졌습니다.
허우적거려요?
라이즈도 중간 허리 쪽에서 데미지
램 와서
허우적거려요!
넣고 빙하 또 밀고
싸워주고
아, 루트
들어와요.
터져요.
이러면은
죽었어요!
예, 린다라까지.
예, 이러면 안 됩니다.
GC 부산!
와!
한타를
와!
끊었어요.
그냥 한타를 너무 잘해요.
네, 싸움을 잘하는데요.
예.
빼지 않습니다.
넘어가고
어떤 위기가 나와도 거기서 최고의 판단을 해내고 있어요. 자, 밀고 밀고 밉니다.
GC 부산 1세트 가져갑니다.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가져갑니다. 예, 가져가요.
와, GC 부산이 진에어를 박살내는데요.
대단합니다.
제제.
체제
GG!
또 하나의 이변. 오늘 첫 세트 대결 싸움에서 물러서면 없는 GC 부산이 진에어 그린윙스 잡아냈어요.
e스포츠 대결 GC 부산과 진에어 그린윙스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GC 부산이 blue, 진에어가 red로 경기 펼치겠습니다.
확실히 카직스가 제어와드만 깔아주고 갔어도 그 영향이 꽤 크죠, 라인전에서.
네.
그렇죠.
훨씬 더 편하게.
오, 많이 맞았어요.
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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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음 오, 평.
와!
또
쏘르!
쏘아르!
썰케!
상대는 호랑이
와!
와우!
린다랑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야.
소아르 선수 자신감 생겼습니다.
예, 전멸 없는 라이즈는
말랑.
자, 한번.
아, 오죠?
아, 경멸 안 됐어요.
와 이거 예.
그러면은 아, 근데 많이 아파서.
경멸 안 됐어요.
많이 아파서.
아 이거
와, 이거 둘 다 여기 있는 거 캐치했고 막
그리고
네.
밀어내고. 자, 카직스가 와!
리안! 와, 말랑! 와, 와, 와.
top 정글에서 무너지기 시작해요, 밸런스가.
네. 같이 흔들려요?
그리고 지금 집 가면 대포 타이밍에 포탑 쉴드 좀 많이 깎이는데요.
그렇죠.
네.
애쉬 6렙 타이밍이고 탐켄치도 6 찍었으니까 지금부터 그러면 뭔가 맵 크게 쓰면서 변수 만드는 게 전 이상적인 것 같은데 이런 거?
네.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무!
이런 거는 확실히
와.
와, 묶어놨어요.
아 역시 리산드라가
어?
네.
순간이동은 있어요 일단.
어?
들어가 잡고 있는데, 물러!
근데 이게 이거 와 이거 기다렸다가
예.
와, 끊었어요.
말랑 와. 그래서
네.
자, 그리고 이것도
이게
자, 그럼, 네, 가져가긴 했어요.
예.
말랑 있고요.
저
들어가서 같이, 와우!
이거 잠이 쏟아지면
그리고
팍팍!
잡으러!
이 다음 탐켄치가 왔으니까
탐켄치 왔어요.
탐켄치가 세이브!
오히려 리안 쪽
탐켄치 왔으면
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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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빵!
자, 그래서 사방에서 조이는 형태 double kill.
와우! 더블 kill! 낚았습니다.
와, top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죠.
네, 믿고 간다라고 생각하고.
이러면요?
자, 어?
예, 일단 탐켄치 쪽.
가서!
위치가
자, 시작 끌어주고 있는데 같이, 아!
아 이러면은 애쉬 너라도 살아!
와!
애쉬 너라도 살아!
자, 하나
예.
근데 이거 살 수가 없죠!
살리기 위해서 노바!
이러면
무!
와!
리신 또 리신은
네.
GC부산!
자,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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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살아야 돼요. 예, 진짜 리신은 살아야 돼요.
예, 700 걸렸습니다. 700 골드.
GC 부산! 이게 그리고 중간중간에 태클 걸릴 요소가 정말 많아요.
지금 맞습니다. 일단 애쉬궁이 없기 때문에 열 수가 없어요, 진에어
조이의 수면. 예.
네,
이니시를.
억제력이 별로 없죠.
밀려요.
와, GC 부산이 운영도 잘해요.
네. 쏘르!
아니
와,
아니 호위병!
터졌어요!
터져요!
터졌어요!
세트치 터졌어요.
소래!
순간적으로 호위병이 그러니까 노마크가 돼버렸죠 방금.
시야장악 계속 잘해주고 있죠? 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어?
자, 이런 거 이런 거.
저 말랑 와요. 다 같이 오는데.
돌려요.
아 근데
라이즈, 카직스,
소아르 왔죠?
추격이 안 되면
라이즈.
리안까지 왔어요. 무.
아, 노바가.
아 뭐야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예.
아.
아,
탐켄치만
네, 바로 뻗었어요.
아니 이거는 램의 조이가 또 좋은 플레이 한 거예요.
버려진 셈이 됐죠.
그냥
그렇죠.
네.
싸우면서 끊임없이 콜을 한 겁니다.
자, 순간적으로
또 가요.
안 들어가는 척 하다가
와!
네, 반박자
갑자기 들어간 거. 그리고
잡아다!
빠르게
소름이
다요!
들어왔어요.
쏟아져요.
다요!
예.
리안.
자는데 어쨌든 본진 안에
예.
구석에 몰아놓고.
넘어가나요?
아니 여기로 넘어갔어요.
넘어가나요?
와, 무.
넘어가요! GC 부산!
GC 부산 말랑킥!
와우.
말랑킥이 루시안까지 잡았는데 예.
네, 리안 들어가죠. 무섭죠, 무섭죠.
네!
말랑 현상금이에요.
자, 시간 끌어보는데 말랑, 말랑.
현상금 말랑이에요.
아, 소아르!
아!
아, 진짜.
와! 이야, 싸움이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싸움을 즐겨요.
대단합니다. GC 부산.
나가자 나가자.
싸움하는 거 기가 막히게 좋아하는데요.
예.
대단합니다.
네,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압도하는 모습을 GC 부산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
네,
뻔하잖아요. 뻔하니까 포탑 끼고 이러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이니시를 걸어요 여기다가.
드래곤 다 가져갔어요.
예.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요.
와, 그리고 스티치 급하다고 앞에 있으면 또
예. 이거 큰일 났어요. 라이즈 오십니다. 라이즈 오십니다.
그분이 오십니다.
예. 라이즈 오십니다.
소아르 장군님
갑니다.
라이즈 오십니다.
오십니다.
VIP
소아르 장군님
라이즈
왔어요.
오십니다.
등장!
네, 레드카펫 깔죠.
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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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각
아, 앞으로 들어가면서 딜해요.
잡으러 가요.
퇴각 퇴각.
위에서
GC 부산!
그리고 무시한
잡아냅니다. 싸움으로 극복하고.
아니, 챌린저스 팀이 제 LCK 팀을
네.
챌린저스 코리아 팀들 중에서 너무 주목받는 팀들이 많을 정도예요.
오?
그냥 쓸려요 이렇게 되면.
이거 거의 주저앉았어요.
네. 그래서 들어 싸우는데 화력 차이가 많이 나죠.
시안도 앞에서 막 때리고 있고
GC 부산
네.
시부산 이게 또 라이즈는 괴물이고.
달려들지 못해요.
진에어를 박살내고
네. 자, 여기서 깨지고 체제!
아 이거 끝났. 체제.
다시 한번 이변이 만들어졌습니다. GC 부산 오늘 주인공 진에어를 박살냈어요.
케스파컵에서는 아마추어도 챌린저스 코리아도 LCK도 평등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자신감을 계속 이어나간다면 GC 부산 좋은 성적 이번 케스파컵에서 낼 수가 있지요.
야.
오늘 경기 여기서 2대0 승부가 지금 나왔습니다. 내일 경기거든요.
바로 내일이죠.
와, 경기 재밌겠네요.
네.
어느 정도 뭐 예상되는 당연히 승패 결과는 있겠지만 그대로 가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특히 뭐 KG 서울은 워낙 멋진 경기로 보였었고 BBQ도 이제 외국인 코치와 정글러 영입하면서 화제가 됐었는데 말리스의 또 캐리력 엄청났었거든요.
네. 오. 네.
그렇죠.
그런 거 기대해 봐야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두 번째 매치 SK텔레콤 T1이 나옵니다.
아.
네. BBQ와의 대결.
일반적인